여보, 이 문자 뭐야? 아내 휴대폰 화면에는 낯선 문구가 떠 있었다. 오늘도 3시 40분에 뵙겠습니다. 박 선생님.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워졌다. 당신 왜 그 시간만 되면 나가는 거야? 그 말에 아내는 잠깐, 정말 찰나만큼 입술 끝을 떨었다. 그냥 볼 일이 있어서 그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고 시선은 내 얼굴을 피했다. 은퇴를 앞둔 요즘 나는 예전보다 더 예민해져 있었다. 아내의 작은 움직임 하나, 숨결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렸다. 아내는 매일 늘 같은 시각만 되면 조용히 외출했다. 그리고 그 문구, 박 선생님. 나는 평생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이었다. 그 순간 내 마음속 어딘가에서 설명하기 힘든 불안이 고개를 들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아내가 문자를 숨기듯 닫아버린 그날 이후 내 마음속엔 작은 금이 하나 생겼다. 나는 원래 말이 없는 사람이다. 기쁜 것도 속상한 것도 쉽게 표현하지 못한다. 살면서 늘 그랬다. 그래서일까? 요즘 따라 아내가 내게 하는 짧은 말들조차 자꾸만 마음에 걸렸다. 점심 먹었어? 괜찮아? 이런 말들마저 피곤한 의무처럼 들릴 때가 있었다. 아내는 요즘 유난히 바빠 보였다. 출근 준비도 급하게 하고 퇴근해서도 휴대폰을 자주 확인했다. 예전 같으면 나에게 하루 이야기를 들려줬을 텐데 요즘은 말수가 줄었다. 그날 오후였다. 아내 휴대폰이 울렸다. 잠깐 스쳐 지나가듯 보인 문구. 그 시간에 오세요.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아내는 문자를 보자마자 늘 가던 시간보다 조금 더 서둘러 나갈 준비를 했다. 입술이 굳은 듯 움직이지 않았고 고개를 숙인 채 신발을 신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말없이 주먹을 쥐었다. 아내가 급하게 나서는 모습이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을 더 키웠다. 집안에는 아내가 문 닫고 나간 뒤 낯선 정적이 내려앉았다. 그 정적 속에서 나는 아내와 나 사이에 언제 이렇게 멀어진 건가 혼자 중얼거리듯 물었다. 며칠 동안 나는 아내의 외출 패턴을 유심히 지켜봤다. 아내는 늘 비슷한 시간대가 되면 조용히 행동이 달라졌다.
평소엔 여유 있게 움직이던 사람이 그 시간만 되면 말수가 줄고 걸음도 빨라졌다. 옷을 정리하는 손이 괜히 바빠 보였고 거울 앞에서는 입술을 꾹 눌러 다지는 듯한 표정까지 지었다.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내 마음속에서는 설명하기 힘든 뜨거운 감정이 올라왔다. 질투인지 불안인지 아니면 그동안 표현하지 못한 서운함이 쌓여 터져 나오려는 건지 나조차 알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아내가 외출 준비를 하던 중 휴대폰이 또 울렸다. 화면에는 짧은 문구 하나가 떠 있었다. 오늘은 조금 서둘러 오세요. 아내의 표정이 순간 굳어버렸다. 그 작은 흔들림이 오히려 내 마음을 더 흔들었다. 무슨 일 있어? 조심스레 물었지만 아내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별거 아니야. 잠깐 다녀올게. 목소리에는 미묘한 떨림이 있었고 눈빛은 어딘가 멀리 있는 듯했다. 아내가 급히 나간 뒤 나는 멍하니 서 있었다. 현관문이 닫히고 난 뒤에도 아내의 마지막 표정이 떠나지 않았다. 그날 저녁 아내의 외투를 정리하다가 나는 우연히 작은 종이봉투를 발견했다. 병원 이름이 적힌 안내문이 들어 있었다. 그 순간 내 머릿속에서 모든 조각들이 서서히 하나로 이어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왜 나에게 한마디 말도 하지 않은 걸까? 그 의문이 더 깊은 어둠처럼 나를 짓눌렀다. 아내가 나간 뒤 나는 한참 동안 집안을 서성였다. 머릿속에서는 아내의 표정, 숨기듯 떨리던 목소리, 휴대폰에 떠있던 짧은 문장들이 끝도 없이 맴돌았다. 왜 말하지 않았을까? 도대체 어디를 가는 걸까? 박 선생님은 누구지? 그동안 나는 아내를 의심하는 남자가 되고 싶지 않았다. 서로 오래 함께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그걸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것 같아서 늘 움츠러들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아내가 집 밖으로 나간 뒤 내 가슴 한쪽에서 어떤 결심 같은 게 조용히 일어섰다. 나는 조심스레 겉옷을 집어들고 현관문을 나섰다.
아내가 걸었을 길을 따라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아내의 뒷모습은 멀지 않은 거리에서 보였다. 늘 나가던 그 시간대의 햇빛이 아내의 어깨를 스쳐 지나가고 있었고 그 모습은 어디선가 익숙하면서도 또 낯설었다. 아내는 복잡하지 않은 길을 따라 마치 오랫동안 다닌 사람처럼 주저함 없이 걸었다. 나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조용히 그 뒤를 따랐다. 혹시라도 내가 따라오는 걸 들킬까봐 한 걸음 한 걸음 숨소리까지 조심했다. 그러다 아내가 골목 끝에서 잠시 멈춰섰다. 주위를 둘러보는 듯 했고 그 순간 나는 급하게 고개를 돌려 담장 뒤에 몸을 숨겼다. 아내는 다시 걸음을 옮겼고 어느새 조용한 골목을 지나 사람들의 발걸음이 거의 없는 길 쪽으로 향했다. 그 길 끝에서 아내가 한 건물 앞에 멈춰섰다. 나는 멀찍이 서서 그 모습을 지켜봤다. 건물 앞에는 하얀 조끼를 입은 직원이 밖으로 나와 있었다. 아내와 몇 마디를 나누더니 직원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내 등줄기가 서늘해졌다. 여긴 어디지? 왜 이런 곳에? 나는 그 건물을 멀리서 바라보며 숨을 깊게 들이켰다. 문 앞에 붙어 있는 작은 안내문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아내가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다. 그제야 나는 알았다. 아내가 향한 곳이 평범한 곳이 아니라는 걸. 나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다. 가슴이 묘하게 쪼여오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건물 밖에서 아내가 사라진 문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바람이 불어 앞마당에 작은 플라스틱 안내판이 살짝 흔들렸다. 그때 나는 그 안내판에 적힌 글자를 보았다. 평소라면 스쳐 지나갔을 익숙한 듯 낯선 글자들. 어르신 요양센터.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숨이 탁 막히는 느낌이었다. 아내가 왜 이런 곳에 온 걸까? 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조용히 뒤로 한 걸음 물러섰다. 그동안 아내가 보여줬던 작은 흔들림들, 숨기려던 말투, 화면을 가리던 손끝, 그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어딘가로 향하던 발걸음들, 그 모든 장면이 한순간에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리고 떠오른 한 가지. 아내가 요즘 부쩍 늦게 귀가하던 날들, 문을 열고 들어올 때마다 어딘가 지친 얼굴이었고 씻지 않은 눈가에는 잔잔한 슬픔이 깃들어 있었다.
나는 그걸 내가 퇴직을 앞두고 예민해져서 예민하게 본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아니었다. 아내는 무언가를 혼자 감당하고 있었다. 나는 천천히 출입문 가까이 다가갔다. 안에서는 사람들의 낮은 목소리, 누군가를 부르는 간호사의 말소리, 그리고 어딘가 희미하게 약품 냄새 같은 향이 흘러나왔다. 잠시 후 출입문이 열리며 한 어르신이 휠체어에 앉아 나오셨다. 그 뒤에는 아내를 안내하던 직원이 따라 나오고 있었다. 그 순간 아내가 문틈 사이로 살짝 고개를 돌렸다. 그 얼굴에는 어떤 슬픔과 무거움이 뒤섞인 표정이 있었다. 나는 급히 몸을 뒤로 숨겼다. 들키고 싶지 않았다. 아니, 들킨다고 해서 지금 내 마음을 설명할 자신이 없었다. 여긴 대체 무슨 곳이기에 아내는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을까? 내 가슴 안쪽이 먹먹하게 뭉쳐졌다. 바람이 불어왔지만 내 얼굴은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요양센터 앞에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한 채 서 있던 나는 결국 문 쪽으로 천천히 다가갔다. 무언가를 확인하지 않으면 오늘 밤은 절대 잠을 이룰 수 없을 것 같았다. 문이 열릴 때마다 안쪽에서 흘러나오는 약품 냄새와 어르신들의 낮은 숨소리가 묘하게 가슴을 짓눌렀다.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가 로비 한쪽에 서 있었다. 그곳에는 병원 일정이 적힌 게시판과 누군가가 남긴 짧은 메모들, 그리고 상담실 안내문이 붙어 있었다. 그때였다. 상담실 문이 살짝 열리더니 한 직원이 나와 나를 바라봤다. 어떤 일로 오셨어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작게 말했다. 여기 조금 전에 들어온 여자분 있죠. 혹시 어떤 분을 찾아온 건가요? 직원은 나를 잠시 살피더니 물끄러미 고개를 끄덕였다. 아, 따님이시군요. 어머님 상태는 오늘도 비슷하세요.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어머님이요? 내 목소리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떨려 나왔다. 직원은 자연스럽게 말을 이었다. 며칠 전부터 꾸준히 오셨어요. 상담실에 앉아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시다가 가시더라고요. 지난번에는 장례 때 도움 주셨던 분 이야기도 하셨어요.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현기증처럼 머리가 어지러웠다. 장례? 누구의 장례? 직원은 아무 일 아니라는 듯 덧붙였다.
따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장인의 마지막 순간 사위분이 혼자 조용히 장례를 챙겨줬다고. 그 고마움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요. 그 말이 끝나는 순간 내 손이 허공에서 힘을 잃었다. 스치듯 붙잡고 있던 안내문이 바닥으로 천천히 떨어졌다. 직원은 뭔가 실수했다는 듯 말을 멈췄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바닥만 바라보고 있었다. 장인의 마지막 시간. 그날 나는 말로 설명하지 못할 감정에 휩싸여 홀로 장례를 치렀다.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아내에게조차 말하지 못한 채 그 모든 기억이 묵직한 파도처럼 밀려왔다. 아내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걸까? 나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가슴 깊은 곳에서 차갑고 뜨거운 감정이 한꺼번에 올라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유난히 길고 조용했다. 아내가 다녀온 곳의 정체, 직원이 건넨 말, 장인의 마지막 순간들이 머릿속에서 쉼없이 맴돌았다. 집 문을 열었을 때 아내는 현관 쪽에 앉아 있었다. 신발도 제대로 벗지 않은 채 두 손을 꼭 모으고 있었다. 문이 닫히는 소리에 아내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가가 벌겋게 젖어 있었다. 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입을 열면 감정이 무너져 쏟아질 것 같아서. 오늘 다녀왔어? 아내가 먼저 말을 꺼냈다. 목소리는 작고 떨렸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아내는 그 짧은 동작만으로 내가 어디를 다녀왔는지 이미 알고 있는 듯했다. 혹시? 아내가 손등을 꼭 쥐며 말했다. 거기까지 간 거야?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힘겨운 마음으로 조용히 입을 열었다. 왜 나한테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 아내는 고개를 숙였다. 눈물이 뚝 무릎 위로 떨어졌다. 당신은 항상 혼자 감당하려고 하잖아. 아내의 목소리는 떨렸다. 장인어른 마지막 때도 나한테 말 한마디도 안 했잖아. 나는 말문이 막혔다. 그날의 기억이 가슴을 깊게 찔렀다. 그때는 내 목소리는 한없이 작아졌다. 내가 더 힘들까봐, 걱정할까봐. 그래서 말 못했어. 아내는 얼굴을 감싸쥐었다. 나도 그랬어. 나는 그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아내는 눈물을 닦지도 못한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다. 장모님이 상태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당신 건강도 걱정됐어. 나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다. 아내는 계속 말했다. 당신이 요즘 숨이 차다고 했던 거 기억나? 검진 받으라 했던 거. 그거 듣고 나 혼자 병원 다니기 시작한 거야. 나는 그제서야 아내가 최근에 보여줬던 불안한 표정들, 집에 돌아왔을 때의 지친 얼굴들, 말없이 한숨 쉬던 순간들이 모두 이해되기 시작했다. 아내는 손등으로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당신까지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 당신도 힘들잖아. 은퇴 앞두고 마음 무너져 있는 거. 내가 그걸 얼마나 알고 있었는데. 나는 천천히 다가가 떨리는 아내의 양 어깨 위에 조심스레 손을 올렸다. 아내의 어깨가 크게 떨렸다. 그 떨림은 내 마음까지 울렸다. 미안해. 아내가 말했다. 당신 힘들 때 내가 더 잘 봐줬어야 하는데. 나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 둘 다 말을 너무 못했던 거야. 그게 다였던 거야. 아내는 멈추지 않는 눈물을 손바닥으로 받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며칠 뒤 아내와 나는 조용히 요양센터를 다시 찾았다. 입구에 들어서자 약품 냄새와 함께 낮게 울리는 방송 소리가 들려왔다. 아내는 작게 숨을 들이켰다. 그 표정에는 두려움과 미안함이 뒤섞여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장모님은 침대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계셨다. 햇빛이 살짝 비껴 장모님의 쇠약해진 얼굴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다. 아내가 다가가며 말했다. 엄마 나왔어요. 장모님은 천천히 고개를 돌리셨다. 그리고 아내 뒤에 선 나를 보시고 살짝 놀란 표정을 지으셨다. 어왔구나. 장모님의 목소리는 예전보다 훨씬 가늘어져 있었다. 나는 인사를 드리고 아내 옆에 조용히 섰다. 잠시 동안 아무 말도 없는 시간이 흘렀다. 환기창 너머로 바람이 풀잎을 흔드는 소리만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때 장모님이 아내의 손등을 천천히 잡으며 말했다. 얘야, 너 그동안 힘들었겠다. 아내는 고개만 끄덕였다. 장모님은 잠시 숨을 고르고 내 쪽을 바라보셨다. 사위, 내가 할 말이 있다. 나는 자세를 바로하고 장모님의 말을 기다렸다. 장모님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또렷했다. 내가 나를 몇 번이나 데려다 줬잖아. 아내가 깜짝 놀라 장모님을 바라보았다. 회사에서 긴급하다고 전화 올 때마다 내가 대신 왔지 않니? 아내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입술이 가볍게 떨렸다. 장모님은 그 모습을 본 뒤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내가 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어. 아내의 눈가에 눈물이 또렷하게 고였다. 너한테 걱정 끼치기 싫었다고 사위한테 말했어. 나는 아내를 바라보았다. 아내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리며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장모님의 목소리가 기억을 더듬듯 떨렸다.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내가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버거워 보였거든. 아내는 참고 있던 눈물을 결국 터뜨리고 말았다. 엄마, 나 왜 아무것도 몰랐지. 장모님은 아내의 손을 꼭 잡았다. 그게 사위와 나 둘 다 잘못이야. 나는 조용히 장모님 곁으로 한 걸음 다가갔다. 장모님은 내 손을 덮으며 말했다. 고맙다, 사위야. 내가 아니었으면 난 벌써 더 많이 힘들었을 거다. 아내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어깨를 떨고 있었다. 나는 그 조용히 떨리는 어깨를 바라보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천천히 풀려나가는 걸 느꼈다. 그동안 서로 오해했고 말하지 못했고 혼자 견뎠던 시간들, 그 모든 조각이 이 순간 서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아내의 어깨에 조심스레 손을 올렸다. 아내는 내 손길을 느끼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보았다. 그 눈에는 슬픔과 안도, 후회와 사랑이 모두 뒤섞여 있었다. 요양센터를 나오자 저무는 햇빛이 건물 벽을 길게 비추고 있었다. 바람이 서늘했지만 이상하게도 가슴 한쪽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다. 아내와 나는 천천히 도로를 따라 걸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이 침묵은 어색하지 않았다. 마치 오래 비어있던 자리가 조용히 채워지는 듯한 느낌이었다. 나는 아내의 걸음이 조금 힘겨워 보이는 것을 보고 조심스레 손을 내밀었다. 아내는 살짝 놀란 듯 하다가 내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은 차갑지도 떨리지도 않았다. 오히려 어떤 결심이 담긴 듯 단단하게 느껴졌다. 잠시 후 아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 정말 미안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 둘 다 그동안 너무 말이 없었어. 아내는 그 말에 조용히 웃었다. 눈가에는 아직 눈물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오랫동안 얽혀있던 매듭이 조금씩 풀려가는 얼굴이었다. 아내가 말했다. 나 이제는 혼자 견디지 않을게. 당신도 나도 이제 그러지 말자. 나는 아내 손을 더 단단히 잡았다. 그래. 우리 이제는 같이 가자. 둘이 걷는 길은 해가 점점 내려앉으며 길게 길게 늘어져 있었다. 나는 그 길 위에서 문득 깨달았다. 아내가 감당해온 시간도 내가 말하지 못하고 견뎌온 시간도 그 모든 순간이 이 길 위에서 하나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아주 조용히 아내에게 말했다. 당신 그동안 고생 많았어. 아내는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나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웃었다. 당신도 정말 수고했어. 그 순간 멀리서 들려오는 작은 바람 소리가 마치 오래된 상처를 살며시 쓰다듬어 주는 것처럼 따뜻하게 들렸다. 우리는 다시 걸음을 옮겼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걸음이 조금 더 가까워져 있었다.